이분 남자임 여자임 목소리 왜 이렇게 변조한 것 같지? 음. 잠깐만요. 아니. 아니 내가 어디 봐서 변조한 목소리야! 이 개! 아니 여자를 안 만나보셨나? 그럴 수 있죠. 아, 이렇게 또 안티가 늘었다. 아, 이렇게 하면 또 저 사람 또 막 마시로가 나 강퇴했어. 마시로 난 안티 할 거야. 이러고 이제 흑화한 다음에 마시로씨 방송 키셨네요? 오늘 어 물어뜯을 준비하고 있다고. 난 큰일 났다. 까매진 마로라고? 지금 마로 아니야. 괜찮아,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아? 그래. 총대는 우리 매니저님이 멜 거야. 채팅 매니저님. 그쵸? 나 아무것도 몰라요. <laughs>